면역력이 떨어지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요? 뭐 면역력이 떨어지면 걸리는 병이 따로 있나요?
아까
그런 병도 있어요?
여러 가지 있지 않아요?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래끼가 감염 체계가 약간
네.
아,
무너진다고 해요. 그래서 다래끼가 났었어요.
그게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나오는구나.
네, 일주일 정도 고생했고.
아, 왜 혀에 뭐 우리 뭐 나는 거?
저
혓바늘.
혓바늘.
혓바늘하고 저는 비염 좀 심해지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또 가장 이제 요즘에 극성인 게 감기잖아요.
아,
감기.
감기 걸리는 분들
맞아요.
그쵸, 그쵸,
많죠.
맞아, 맞아.
그쵸.
잘 낫지 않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면역력이 떨어져서 나오는 거군요.
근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 말을 나눴지만 면역력 때문에 질병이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그중에 눈에 대한 얘기가 아까 살짝 나왔었는데
맞아요.
음.
그 결막염도 다 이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발생하는 거고, 그리고 또 그리고 우리 담당 PD가 걸렸던 이석증이라는 게 있어요.
맞아요.
네, 이석증.
이석증이요? 그게 뭐예요?
이석증이 뭐냐면 우리 귀 안에는 평형기관이 있잖아요.
어.
네.
이 평형기관 안에 이석기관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어떠한 이유로 이 이석이라는 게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네네.
즉, 이 균형이 안 맞으니까 약간 돌멩이 같은 건데 균형이 안 맞게 돼요.
돌멩이.
평형기관을 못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아.
그거 진짜 위험한데?
같은 경우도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있다 갑자기 일어나면은 갑자기 세상이 돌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러지고
어떡해.
주저앉게 되고.
누워 있어도 막 어지럽고
네.
김수영 캐스터가 그래요?
자세 못 바꾸고
네,
아.
근데 그게 면역력 때문에 생기는 병이에요?
네. 네, 그것도 면역력 때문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귀에 이 평형기관이 잘 안 맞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우리 PD가 그렇게 어지럽다 그러는 거구나.
그러니까요.
계속 지난주부터 어지럽다 그러는데 아니
아, 그거는 술 많이 마셔요.
<laughs>
그래서
숙취 때문에, 숙취 때문에.
근데
아니 그래서 이제 어지러워서 그런가 봐.
네.
나보러 지난주에 나보러 살 빠졌다 그러더라고.
네.
그래가지고 나는 그래서 좀 뭔가 병이다 생각했는데 병은 병이구나.
아, 많이 어지러웠네요. 왜냐면 이렇게 왔다 갔다 보면 이게 하나씩 못해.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네.
이석증.
네.
그게 그러니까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게 안 돼서 그렇구나.
그렇죠. 이석증도 있고 또 제가 앓고 있는 이 비염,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음. 음.
어,
대상포진 이런 것들도 다 면역력과 관련된 그런
어.
면역력 때문에.
질병이라고 해요.
비염도 그렇구나.
네, 맞죠. 그리고 20년 전만 해도 1% 미만이었던 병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뭐야?
결핵. 결핵이 최근에 굉장히 급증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로
어,
맞아요. 최근에 급증한다 그러더라고요.
급증했냐면 사망 원인 10위까지 올라왔다고 해요.
결핵이요.
네, 이 결핵도 면역력 때문이다.
결핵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어.
요새 사람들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막 이러니까 그 옛날에 했던 그 결핵 같은 게 면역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이제 막 중요한 병이 되는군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또 뭐 위염이나 소화불량 같은 것도 면역력 떨어지면은 많이 나타난다고 하던데요.
근데 확실한 건 어떤 질병들이 면역력이 떨어지면 그만큼 우리가 병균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떨어지는 거니까.
네.
네, 모든 질병에 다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이, 네. 맞아요.
맞아요.